대화할 때는 매너, 매너를 지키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왜 우리가 요즘 자존감, 자존감 하며 매우 중요하다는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우리가 세상 사는 데 있어서 자존감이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대인관계 하면서 느끼실 텐데, 특히 대인관계에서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대화할 때도 매너가 없어요. 자존감이란 스스로의 품위를 지키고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 즉 사랑하는 마음이 자존감이잖아요. 그러한 자기 기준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에도 그런 기준이 없어서 쉽게 상처 주는 말들을 던져버리죠. 상처 주는 말들을 던져버리고 나서도 그것이 왜 잘못된 말이고 왜 남에게 상처가 된 말인지 잘 모르고 살아요. 너 왜 그렇게 뚱뚱해? 너 머리 엄청 크다. 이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건 솔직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말폭력입니다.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사람은 보이는 대로 마음이 거르지 못하고 말을 그대로 내뱉어버리죠. 다른 사람들은 그 사람이 뚱뚱한 걸 몰라서 말을 안 하는 걸까요? 머리가 큰 걸 몰라서 말을 안 하는 걸까요? 그런 말을 굳이 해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상대에게 상처 주는 게 옳은 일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자기 기준이 확실한 사람들이죠. 자존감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상대의 마음의 진심, 속마음을 알아볼 수 있는 자기 마음의 기준이 없어요. 그래서 상대를 알고 싶으면 대화를 해보면 돼요. 대화를 하다 보면 그 사람이 어떤 품격을 갖고 있는지 알게 돼요. 자존감이 부족한 사람들은 대화를 나눌 때에 상대의 말이 시작되기가 무섭게 자기의 경험이나 감정을 여과 없이 내뱉어버려요. 어떠냐면요. 나 어제 하루 종일 배가 아파서 아무것도 제대로 못 먹었어. 그래서 힘들어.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말을 받아치는 자존감 낮은 사람들은 에이 뭐 그까짓 거 갖고 그래. 나는 지난번에 삼 일 동안 배탈이 나서 몸무게가 이 킬로그램이나 빠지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그래. 너는 별거 아니야. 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보셨죠? 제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 종종 있는데요. 이렇게 내가 한 고생이 지금 너가 말한 고생보다 더 심했어 라고 자신의 경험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럼 앞에서 말을 시작했던 사람은 할 말이 없어져요. 자신의 아픔에 대해서 공감받지 못했을 뿐더러 더 이상 무슨 말을 이어가야 할지 모르게 되죠. 이런 대화는 좋은 대화라고 볼 수가 없어요. 매너 있는 대화가 아니지요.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면 아무리 처음에 좋은 호감을 가진 사이라고 할지라도 감정의 찌꺼기 같은 게 남게 돼요. 더 이상 만남을 이어가고 싶지 않은 그런 단계가 오게 되죠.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기가 인정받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대인관계가 힘든 겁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에게 나 살 많이 쪘지? 라고 묻는데 어, 너 되게 많이 쪘다. 이러면 자신이 아무리 살이 많이 쪘다 하더라도 그 친구의 대답이 듣기 좋을까요? 이런 걸 물어보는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로부터 어떤 희망 같은 걸 바라면서 얘기하는 거일 텐데요. 우리가 평소에 이런 사람들 생각보다 자주 만나며 살아요. 여러분들도 기억 속에 떠올려지는 얼굴이 있을 텐데요. 이런 사람 얼굴 떠오르면 또 기분 별로 안 좋죠. 아우, 걔는 정말 왜 그렇게 말을 해서 사람 심정 상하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내가 똑같이 그 사람이 하는 것처럼 말하지는 않잖아요. 상대가 그렇게 팩트를 폭격해도 나는 그렇게 똑같이 대응하지는 않으니까요. 다음번에 안 만나면 되지. 다음에는 안 만날 거야. 이런 것을 마음에 담아두고 헤어지게 되죠. 감정의 찌꺼기입니다. 이런 것이. 사람들의 관계는 이 감정의 찌꺼기가 잘 처리되지 못하면 원만한 관계에서 멀어지게끔 돼 있어요. 앞에서 친구가 나 오랜만에 만나니까 살 되게 많이 쪘지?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떤 리액션을 하면 좋을까요? 어떤 대답을 하면 좋을까요? 내가 보기엔 별로 달라 보이지 않는데 너 혹시 기분 탓 아닐까? 기분 좋아지게 우리 밖으로 나갈까? 상대의 마음을 읽어주는 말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닌데요. 근데 이런 말들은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에서부터 자존감에서부터 시작되는 말들이거든요. 이렇게 다른 사람과 부드러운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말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들이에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그렇답니다. 스스로를 비난하거나 스스로를 자책하지 않죠. 대화의 매너를 지킨다는 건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이거든요. 이것이 결여되면 자기도 모르게 말실수라는 걸 하게 돼요. 자기도 모르는 말실수라는 거죠. 자기도 눈치채지 못하는 말실수. 왜냐면 말이라는 건 습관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은 늘 그렇게 말을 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크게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 사람은 나를 존중하지 않는구나 라는 감정의 찌꺼기가 남게 돼요. 좋은 대화는 상대가 스스로 말을 이어가게 하고 그로 인해 스스로 해결점을 찾도록 유도하는 대화를 말하는 거예요. 말은 소통의 수단이잖아요. 관계에서 좋은 소통이 되려면 매너 있게 말해야 돼요. 부정적인 말을 들으면 부정하는 마음이 커지고 긍정적인 말을 들으면 긍정하는 마음이 커지게 돼요.
여러분은 대화 상대에게 어떤 말을 쓰고 계세요? 좋은 관계를 위해선 매너 있는 긍정적인 말을 써야겠죠? 같은 말이라도 좋은 의견을 말하세요. 상대의 말에 공감해 주세요. 매너 있게 말하기 어렵지 않아요. 상대의 말에 공감해 주면 됩니다. 만약 주변에 매너 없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런 사람과는 깊게 관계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들의 말을 자꾸 주워 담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자존감이 낮아질지도 모릅니다. 나의 자존감은 내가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도 자존감을 올리는 나와의 대화를 많이 하시고 남들과 대화를 할 때도 말할 때 있어서 먼저 매너를 지키고 매너를 받을 줄 아는 그런 따뜻한 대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대화할 때 월등한 기술이 있는 건 아니에요. 상대에게 공감해주는 마음, 그거 하나만 염두에 두며 대화를 나눈다면 매너 있게 말하는 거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답니다. 좋은 관계 계속 유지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제 채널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하셔서 다음 영상도 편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